아, 빨리 갑시다.
어, 저 자꾸 누가 때립니다. 으아!
아니, 어떻게, 어. 안 돼! 맞아, 일단 세토맨, 뭐야. 자, 전 세토만 곳으로 가겠습니다. 전 세토만 곳으로 갈게요. 제작자분이 진짜. 안녕하세요! <laughs> 자, 세토만 곳으로 갈게요. 빨리 오시죠.
왜 저를 때립니까?
아, 여기서 다시 시작해야 된다니. 자, 일 년이 지나서. 어, 다 왔어요. 일 년이 지나서.
어디 계세요?
아휴, 나, 어, 너무 어려웠어. 당신 차례입니다.
어디에요?
아이씨, 멍청아! <laughs> 여기잖아. 너 똥구멍아! 나 안 보여? <laughs> 나, 나 안 보이냐고. 나 안 보이냐고! 나 안 보여?
어디 계세요?
개똥 같은 자식.
야,
빨리 와, 네 차례야. 휴, 난 너무 어려웠어. 아, 아니! 거기 왜 떨어지는데? 수박 먹을래?
잠깐만. 어, 살았어.
수박 먹을래? 수박 던져줄까? 자, 수박. 수박 먹어. 가자. 휴, 너무 어려웠어. 당신 차례예요.
잠만요. 어, 저 다,
빨리 방귀를 끼세요. 아, 빨리 오세요. 스토리 진행해야죠. 무슨 크리, 뭔 크리인데도 죽어. 아, 노답이네.
어, 자꾸 누가 죽이는데요, 저를.
당신입니다. 당신, 당신을 죽이고 있어요. 아, 노답이다.
들어왔다. 아이야.
빨리 오라고, 이 방귀쟁이 뿡뿡아. 아, 불 있잖아!
아, 누가 자꾸 저를 죽여요.
불이야, 불!
아, 진짜 짜증나는 놈.
에! 됐어.
자꾸 누가 날 때리는데.
빨리 오세요. 아니, 노답임? 빨리 오라고, 왜 죽는데?
<laughs> 나 몰라.
왜 죽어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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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
자, 다시 갑니다.
자, 여기 빨리 읽으세요, 여기서. 됐어.
자, 빨리 읽으세요.
이건 겨우 시작일 뿐이지. 고생해야 되겠고. 나 당신은 누구죠?
아니, 아니.
그건 나중에 알려주마. 나는 꿈에 갇혔단다.
하긴 지독한 악몽이었어요. 야, 어디가?
기기기. 자,
빨리 와. 어디가? 일단 안 보이냐 여기? 표지판? 짱 많잖아.
여기 시작할게. 나 하지만 지독한 악몽이었어. 첫 번, 에, 안 보여. 첫 번째 스테이지는 그래도 무사히 통과했구나. 나는 너의 임시를 소환하는 도움이 필요할 때 내가 나타날 거야.
아, 나와. 감사합니다. 그런데 꿈에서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아, 아니고 가자.
앞으로 긴 블라블라블라블라.
스테이지 투로 이동합니다.
제발 내 너무 느려.
어, 주의. 초보자들을 타서 어려울 수 있다. 음. 근데 이게 안 돼요, 이게. 이게, 이 위로 올라가는 게 안 돼요, 이게.
남자는 이 번.
그래서 저희가 부시고 가야 돼요. 이거는 그냥 통과합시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이 스테이지는 저희가 어쩔 수가 없네요. 갑시다. 음. 이것은 평생 당신이 여기 아니고, 여기 아니고, 나오세요. 자, 여기 아니고, 길이고. 됐어. 나, 어, 잠깐만, 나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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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까지 해냈다. 아니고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은
못 자요, 못 자. 난
자지마!
그 새끼 끄져.
너 이 새끼. 이 새끼. <laughs> 다시 오세요.
그 새끼 어디 있어? 내가 쫓아갈게, 씨발.
<laughs>
야, 병신 새끼, 디제이 공룡 새끼야, 씨. 응, 그 새끼야. 블라블라 새끼야. 진짜 죽여!
안 죽였어.
누가 죽이는데, 그냥.
빨리 와요. 너 어디 가냐?
거기 있잖아, 개새끼.
아, 저기 있다. <laughs> 전화드리네.
뒤자.
스테이지 쓰리로 이동.
아, 그만 때리라고.
아, 진짜 빨리 와. 거기 산에 아무것도 없어.
응?
잊혀진 어쩌고 저쩌고입니다.
아, 진짜 그만 죽여!
안 죽였어!
칼 갖다 죽이고 있는 거 알거든?
안 죽였다.
나 안 한다. 솔직히 얘기했어, 안 했어?
했어. 무슨 서버로 바꿔. 집주인, 아, 진짜 읽기 싫어요. 이거, 이번, 이번 한 번만 봐주세요. 이안.
개새끼야. 한 번도 못 봐줘, 이 새끼. 잠만. 어? 내가 왜 날고 있지?
아! 야. 안 한다.
<laughs> 알았어.
너 거기 가만히 서 있어.
상자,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.
가져가지 마.
편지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너 여태까지 나 계속 죽이고 있던 거냐?
아들의 기억, 아버지.
아, 딴 말로 돌리지 말고.
그래. 자, 저 먼저 탈출맵 깰게요.
아, 진짜 저 안 합니다.
아, 알았어. 빨리 오세요.
당신이 먼저 가 있는데 어떻게 가냐고.
점점 기억이 해매진다.
저기 있다, 개새끼. 알았어요, 개새끼야. 예? 디제이 공격 새끼야. 너 교육 어떻게 받았어, 개새끼야. 네 이름 밝혀버리지.
아, 진짜.
노답이다.
너 말이야. 너무 떨릴 뻔했어요. 여기서부터 걸어가 주세요. 빨리 오세요. 어. 우와, 못 치겠다. 냐냐냐냐냐. 우와. 어, 제작분이 만들려면 엄청 힘들었겠네. 자, 빨리 갑시다. 음, 어, 힘들어 돌아오고 있어. 어. 현재 아들의 미래에 도착. 이천삼십이 년.
같이 안 가면 저 안 할 겁니다.
어? 여긴 어디지? 제가 다 읽을게요. 아들의 현재란다. 이곳은 아들이 있는 병원이야. 이 퀴스트를 끝내면 꿈은?
아, 진짜.
어, 여기도 징징이 제가 죽였어요.
아, 저 안 할 거예요, 진짜. 에바예요.
징징이 소환. 징징아.
어, 저기 십자가가 절로 가야지. 아, 그럼 기다려요, 잠깐만.
현재 아들.
아, 거기 가만히 계세요, 그럼. 오케이?
음. 어, my darling. <laughs>
아이언맨이면서 저를 공격하면 어떠냐고요. 알았어요. 기다려요. 일단 달려가고요. 아, 그만해라.
안녕, 징징아. 아름다워. 역시 징징이야.
아, 때렸어, 또.